좋아.
말해?
아, 거기, 쿠키, 쿠키. 2, 3, 5, 9, 8, 5. 2, 9, 8, 5, 1, 3, 5, 1, 3, 5, 1. 이제 또 유비도 말해야지.
응, 유비도 말해.
아, 안 말해 유비는.
유비는? 이제 좀 기다리면 말하겠지.
엄마, 어때? 너무 어때? 아, 똥이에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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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아? 아, 어머, 그러네.
아, 멘테.
아, 냄새.
이제 어디에다 해야지? 응, 이부양 갔다. 여기에다 해야지.
어디?
닦아야겠다.
닦아였어.
응, 다 닦았다.
잘했어.
또! 여기 봐봐. 만져봐. 아! 지지. 아, 맞았어. 어떡해. 나도 보다도. 봐봐. 너무 많이 했네. 이거 흙 긁고, 꺾어. 아니, 이거 꺾으면 안 돼. 근데 밖에는 너무 추워도 안 돼. 이장님도 있어, 뒤에.
어, 그래?
유비 이장님 봐도 돼?
어? 근데 지금 없을걸?
어디 갔어?
집에서 주무시겠지?
응. 유비. 응, 진짜요. 아야도 해.
떨어졌어, 엄마가.
응?
엄마 이게 화면이 떨어졌어. 미안.
애들 안 자요?
아, 이제 좀 이따 자야지.
나 안 자도 돼?
애들 노는 거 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나 안 주고 싶은데.
어, 잠깐 놀으라고 해.
안 주고 싶은데 여기.
어, 가져가지는 않을 거야.
여기 안 주고 싶은데.
안 주고 싶어?
응.
어떻게 유비 앞에 앉아? 유비 앞에 앉고 싶다고?
응.
안 되지. 유비 아플 것 같은데 앞에 앉으면.
아니, 여기만 앉을 거야.
어, 그러면 괜찮지. 앉으세요. 괜찮아.
근데 유비가 여기 앉아 있어서 여기 못 앉아.
응. 어, 그렇구나.
응.
아유.
다 있잖아. 다 있어. 바로 다 있잖아.
거기 자리 있어?
응.
그렇구나.
내가 엄마 정하지.
어, 유비가 엄마야?
응.
오,
나는 애기 했는데 나는 아빠예.
너는 아빠래?
응.
음,
근데 아빠 아닌데 나 오빠인데.
<laughs> 오빠지?
응.
응.
아, 아빠. 아닌데 나 오빠인데. 아빠. 나 오빠야. 뭐 어떤 거? 나 오빠인데. 나 오빠인데. 아닌데. 근데 여기 이름 써 있지? 응. 갖고 유비가 혼자 갖고 다니면 갖고 가. 아니, 왜 유비 말하는 거 봐봐.
어, 말하는 거 보이려고 하는데 유비가 말을 안 하네.
유비야!
안 돼.
응. 여기 다. 아니, 유비야. 유비야? 여기. 이비 엄마, 오, 아빠 안 돼, 안 돼요. 알기 안 돼요.
어.
빨리 다시 되세요. 3, 2, 3, 4, 되세요, 되세요.
가봐. 자.
아, 진짜요. 엄마, 아빠 안 돼요 하는 거 안 돼. 아니, 여기 하라니까, 여기. 입이 엄마 안 돼요. 입이 돼요. 아기 안 돼.
유비 돼요.
유비 된대.
응,
엄마, 아빠는 안 되고.
응.
아, 진짜요. 유비야.
엄마, 아빠 입이 안 돼요.
유비 안 된대, 뭐. 아, 유비 안 되는 거 재미없는데.
근데 유비가 장난치는 거 하지 말라고 과자 혼자 먹는 거 싫다고 하는데 나 싫은데 과자 혼자 유비가 과자 혼자 먹기 싫은데.
응.
유비 머리카락 이상해졌네.
왜 이쁜데?
여기 이렇게 있잖아.
어.
<laughs> 왜 이렇게 있지?
이쁘게 하려고. 이쁜데 더 이쁘게 하려고. 오, 아이고, 잘. 유비도 얼굴 볼까?
내가 할게.
어.
내가 여기 앉을 건데.
어, 그럼 유비 이리 와.
유비 이리 와.
또 왔다.
여기.
여기 앉으래.
아, 유비 이리 와.
이리 할머니인데 앉으래, 유비야.
응.
그래.
응?
그래.
싫어?
응.
왜?
아, 그냥 아빠랑 자야겠어. 유비가 여기 안 앉으니까.
그냥 아빠랑 자야겠어?
응, 유비가 여기 안 앉으니까.
오빠 또. 오빠 딸이.
근데 좁아져.
오빠 또.
근데 좁아.
진짜는.
거기 앉으면 된대잖아. 얼른 가서 앉아. 앉아봐, 채영아. 앉아보면 되지.
그러면
다. 이거 아따라고.
안,
아따라고.
앉으래.
또. 아따라고.
앉으래.
아따라고.
아, 알겠어, 알겠어.
채영이 잔대.
알겠어.
알겠대.
아, 진짜.
태. 아따.
아, 저기 안, 이렇게.
응, 앉은대.
앉을까, 여기.
응,
<laughs> 여기가 좁을 텐데.
응.
코, 코, 어지?
<laughs>